안녕하세요. 행운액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영상 찍으면서 말하는 게 아니라 편집해서 말하는 거여서 많이 어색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요 아가를 데리고 왔어요. 음, 일단은 요 이름은 진짜 까먹어서 죄송하고요. 어, 이거 암튼 되게 탱탱하고요. 어, 풍선도 잘 돼요. 아무거나 관련된 풍선 잘 되는데 바닥 풍선이 가장 잘 되는 것 같아요. 뭐 빨대는 제가 요즘은 안 해서 잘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바닥 풍선이 가장 잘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바닥 풍선 하는 거를 재밌어가지고 항상 이걸로는 하거든요. 열다섯 번 이상은. 네, 요즘, 요즘은 액괴를 가지고 놀면 이거로만 가지고 노는 것 같아요. 음, 이거를 오늘은 간단하게 소개를 할 건데 어, 일단은 목소리 작은 점이나 그럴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 이거는 굉장히 탱탱하고요. 어, 몰드도 이게 잘 찍혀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은 좀 높이 있어서 화면이 안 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초점 안 맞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나 아까 맞다. 바닥 풍선 할 때 잘 안 보였던 이유, 안, 뭐, 크게 못했던 이유는요. 화면을 닿을까봐 그랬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생각보다는 잘 흐르진 않네요. 조금 오래돼가지고. 근데 냄새는 아직 안 나요. 네, 좀은 잘 흐-, 흐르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는 아니지만. 그래서 바닥 풍선은 크게 못해요. 화-, 휴-, 휴대폰이 닿을까봐. 이렇게 손에 쪼물딱쪼물딱 거려도 절대 손에 묻지 않아요. 그래서 그렇게 장점도 있고 윤기도 잘 나고 탱탱하고, 음, 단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네, 단점은 제, 제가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하고요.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양으로 안 했지만 제가 원래 만들 때 좀 많은 양으로 하려고 했거든요. 저는 좀 이러한 느낌도 좋아하고 이런 색깔이라기보다 그냥 느낌을 좋아해요. 이런 느낌을. 조금 웬만하면 큰 양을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제가 클레이나 그런 거 한 번에 사면은 굳을까봐 예전에 굳은 적이 한 번 있어서 아까웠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 번씩만 사는데 필요한 것만 또 금방 줄어들어서 많은 양으로 하면은, 그래서 제가 아주 가끔씩만 이렇게 많은 양으로 해요. 그래서 클레이도 지금 없어요. 다 썼어요. 네, 오늘은 뭐 이거 다, 다 만능인 것 같고요. 뭐 거미줄도 랩점도 반반씩 되고요. 어, 일단은 네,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행운의 꼈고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. 빠이.